안녕하세요. 오늘은 클레이로 전통 전 만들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종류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두부전, 산적, 그리고 맛살전, 그리고 표고전, 애호박전, 그리고 이거는 그냥 채소를 이렇게 해서 잘라진 전을 이렇게 표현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종류의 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두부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흰색이 다른 전에도 조금 들어가니까 이렇게 조금 떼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노란색 소량을 섞어서 연한 노랑을 만들어 주세요. 그런 다음 가위로 대략 3등분을 해주세요. 공 모양을 한 다음 이렇게 살짝 콩 모양으로 약간 길쭉하게 해준 다음에 눌러주세요. 그래서 네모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자, 한쪽이 안 됐으면 또 한쪽은 바닥에다 놓고 살짝 이렇게 해도 되고요. 이렇게 네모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그런 다음 빨강색을 아주 조금 떼어서 이렇게 실고추 모양을 만들어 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줄 모양을 가늘게 만든 다음에 연결해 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쪽에다가 붙여 보겠습니다. 그리고 초록색도 하나씩만 해도 되지만 이렇게 초록색과 빨간색을 동시에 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장식을 하면 두부전 완성입니다. 그 다음은 애호박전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 모양을 만들려면 먼저 노란색을 조금 떼어서 공 모양을 만든 다음 납작하게 눌러주세요.
그 다음 뒷면도 한번 눌러주고요. 그리고 옆면이 깔끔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바닥에다 대고 살짝살짝 굴려서 평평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어요. 자, 여기에다가 연두색을 만들어주세요. 초록색과 노랑을 섞으면 이런 연두색이 되거든요. 그 다음에 연두색을 반죽을 해서 기다랗게 줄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두껍게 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옆면으로 눌러주시면 더 깔끔하게 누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끝부분은 살짝 잘라주세요. 그런 다음 바닥에다 놓고, 손바닥에다 해도 되지만 바닥에다 놓고 하면 바닥 밑면에 닿기 때문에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되는 부분을 싹둑 자른 다음 이렇게 연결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 봐서 앞면, 뒷면 중에 예쁜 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 우리가 아까 두부전에서 했던 것처럼 이것도 가늘게 해서 연결을 이렇게 두 개 살짝 연결한 다음에 이렇게 올려주세요. 이렇게 하면 애호박전 완성입니다. 이렇게 해서 3개를 만들어 주세요. 그 다음은 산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같은 크기로 두 개를 만들 건데요. 줄 모양을 만들면 쉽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길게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해서 하나, 이렇게 해서 둘, 이렇게 해서 만들었어요. 이거를 그대로 붙이지 마시고요. 살짝 누를게요. 많이 눌러주면 안 되고요. 살짝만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 이렇게 붙이고 붙여서 한 번 더 붙도록 살짝 눌러줄게요. 그래서 끝부분을 맞춰서 자르고 또 가운데를 한번 자르고 또 끝부분을 한번 자르고 살짝 이렇게 안 붙었으면 마무리 단계에서 한 번 더 눌러주세요. 그러면 산적 완성입니다. 그 다음에는 표고버섯을 만들어 볼게요.
동그랗게 굴려주세요. 그런 다음 손바닥에다 놓고 한번 살짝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쪽도 옆면도 눌러줘야 되거든요. 바닥에다 놓고 윗부분은 그대로 놔두고 옆면만 이쪽으로 손바닥으로 한 번씩 이렇게 이렇게 눌러주겠습니다. 이렇게 양쪽으로 눌러주시면 제가 한번 볼게요. 이렇게 밑면은 납작하게 됐고요. 윗면은 볼록하고 옆면은 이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요. 윗부분만 살짝 눌러주세요. 자, 한번 살짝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에 우리 표고버섯 보면 위에 칼집을 내서 그 부분에다가 계란물을 넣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걸 표현할 건데 노란색을 조금 떼어서 자, 이렇게 해서 줄 모양을 만든 다음에 끝부분만 살짝 살짝 이렇게 해주세요. 그런 다음 살짝 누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한쪽에다가 이렇게 붙여봅니다. 자, 그리고 두 개를 더 만들 건데요. 자, 이렇게 눌러서 붙여볼게요. 이렇게 열십자가 아니라 약간 이렇게 걸려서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그 사이에다가 마지막으로 이렇게 붙여서 눌러주세요. 완성입니다. 그 다음은 맛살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맛살전은요, 남아있는 노란색에 연두색이나 초록색을 남아있으면 이렇게 야채 같은 걸 이렇게 섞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렇게 해서 다 섞진 않고 이렇게 섞어 놓으세요. 그리고 노란색에 그냥 이렇게 믹스해도 되고요. 이렇게 살짝 뒤집어서 이렇게 하셔도 그러면 노란색이 나오고 연두색도 있고 이런 식이 되거든요. 그럼 이거를 살짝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에 보면 이렇게 하트 모양을 만들려면 윗부분 이렇게 움푹 들어가야 되잖아요. 여기를 손으로 이렇게 그냥 살짝 이렇게 해주세요. 그럼 이렇게 약간 이 부분이 들어가고 살짝 눌러주면 어느 정도 형태가 나오거든요. 그럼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놓고 빨강색을 자, 이렇게 해서 반죽을 한 다음에 굴려서 놓고 밀어주세요. 길게 줄 모양을 만들어서 이렇게 늘려주신 다음에 끝부분 한번 잘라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연결된 부분을 요만큼 이렇게 놓고 한 바퀴 굴려주세요. 이제 이 안을 연결시켜줘야 되니까 잘 보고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손으로 살짝 눌러주시면 끝부분이 좀 뾰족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모양을 뾰족하게 만들어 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맛살전 완성입니다. 그 다음엔 이렇게 채소전을 만들어 볼 건데요. 채소전은 초록색 점토에 남아있는 흰색을 이렇게 붙이신 다음에 뒤로 이렇게 흰색을 뒤로 보낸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뒤로 이렇게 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이런 모양이 나오거든요. 자, 그런 다음에 이거를 눌러줄 거예요. 흰색 부분은 약간 밀가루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눌러서 자, 누른 다음에 네모 모양으로 잘라주시면 채소전 완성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채반에다가 각자의 생각대로 예쁘게 꾸며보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올리고 완성입니다. 자, 어때요? 채반에다 놓으니까 더 푸짐해졌죠? 다음 시간에 다른 만들기로 또 만날게요. 안녕!